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 중간 통합과학 동패고 내신 분석 리포트 담당 김원주 선생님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고 무지하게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험을 잘 봤던 못 봤던, 열심히 했던 안 했던, 열심히 했던 안 했던, 열심히 했던이 되겠죠? 어찌됐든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노력한 성과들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안 나왔을 수도 있고 나왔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음 시험에는 좀 더 잘 보기 위해서 당연히 방향성 있는 공부가 중요하겠죠? 그 첫걸음이 내신 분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고등학교 올라와서 시험을 보셨을 때는 반드시 내신 분석을 하셔야지만 다음 시험의 준비 과정이 되겠습니다. 되셨죠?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일단 전체적으로 총평을 좀 드리자면 일단은 동패고의 예전 문제들하고는 그닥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 다 단답형 문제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으나 지엽적인 문제, 정확하게 암기하는 문제들이 대다수였고 난이도로 봤을 땐 그렇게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 그래도 여러분들의 입장에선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주요 문항들을 여러분의 입장에서 보면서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문제. 많이 나오는 문제이긴 하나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보지 않았으면 걔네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파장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고온의 고밀도라고 써있고 짧은 파장, 긴 파장도 있었기 때문에 파동의 기본적 성향까지 물어본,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는 심화 과정이지만 이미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까지도 포함돼서 나오는 거니까 반드시 넓은 범위의 개념 확장은 필요하다. 되셨죠? 그 다음에 팔 번 문제로 보시면 팔 번 문제에서는 실험에 관한 문제가 나왔죠. 이것도 많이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지만 어떤 애들을 실험을 통해서 화학적 성질을 끄집어냈는지, 그걸 내가 적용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봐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십일 번 문항을 보시면 요것들이 이제 수능형, 수능 문제 아니에요. 수능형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자료를 가지고 해석을 해서 내가 알고 있는 원소와 누가 같은지를 보고 문제를 확인하는 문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료 해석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적 성질, 원소의 주기적 성질을 총동원해야 풀 수 있는 문제. 되셨죠? 무슨 말인지 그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고요. 십삼 번 문항을 보시면 어, 어, 여기 보니까 화학결합 문제가 나왔네요. 원소도 나와 있고 화학결합도 나와 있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다 동시에 정리돼야 하는 문제들 되셨죠? 십칠 번 문항을 보시면 오, 요런 것들은 물질에 대한 특성을 물어보고 있는데 개수도 물어보고 있어요. 용어 문제죠. 어떻게 보면 쉽다고 말할 수 있으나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용어를 정리하지 못하고 있으면 실수 유발, 틀릴 수 있는 문제.
되셨죠? 그러니까 이러한 어, 어떤 지엽적인 문제들, 지엽적인 개념 이런 것까지도 꼼꼼하게 정리해야 되는 문제들입니다. 이십이 번 문항을 보죠. 이십이 번 문항을 보시면 디엔에이, 알엔에이 문제, 핵산의 문제죠. 요것도 여러분 생소한 문제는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문제니까 충분히 푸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이십삼 번 문항을 보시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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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노산의 기본 단위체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화학식을 보고 정확하고 꼼꼼하게 외우지 않았다면 얘 뭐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서술형 문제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동패고 문제에서는 조금 더 지엽적이고 단답형 문제들, 그리고 직접적으로 암기가 되는 문제들, 그리고 용어적인 측면에서 약간 문제들을 보기에서 섞어놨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실수를 유발하는 문제들이 상당수 있었다는 거. 되셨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풀 수 있었을 문제들이었지만 준비 과정에서 중학교와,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차이점들을 인지 못했다고, 그리고 여러분이 여기 있는 이런 기출문제들만, 자기 학교 기출문제들만 자기가 배운 것만 갖고 딱 공부했다면 이거보다 조금 뛰어넘는 문제, 조금 다른 그림의 유형, 이런 다른 질문들이 나왔을 때 당황했기 때문에 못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다. 그러니까 반드시 내신 분석을 하실 때, 아, 여기까지 해놨구나, 여기까지 물어봤구나. 그러니까 반드시 연습을 할 때는 고난이도 문제, 그리고 좀 더 심화 과정인 문제들까지도 정리를 해놓으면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만점 받을 수 있으시겠죠. 되셨습니까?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이 다음 시험에서 훨씬 더 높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 이런 내신 분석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통합과학 동패고 내신 분석 리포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